성불산 방향은 이쪽 외길. 와, 오르막길 한번 더럽게 기네. 우와, 여기가 1봉. 그래도 조망 열려 있어서 시원하게 좋네. 후. 야, 2봉. 저 전망대 보이는 부분이 3봉 같아요, 제 느낌이. 야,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 여기 암릉. 하, 멋있다. 진짜 한쪽이 다 암릉이야. 와, 전망데크가 3봉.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까딱 잘못하면 진짜 굴러 떨어질 듯. 오, 조심해야 돼요, 여기. 조심해야 돼. 사바이. 아, 여기 있다. 아, 반갑다, 성불산. 여기가 산림문화휴양관. 이쪽은 소형 주차장이죠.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이 괴산에 있는 그 성불산 자연휴양림이에요. 이 앞에 지도가 있긴 있는데 저기에가 표시가 돼 있나 모르겠네. 오늘 제가 산행을 하는 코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차를 타고 쭉 오면은 여기에 이제 안내소가 있고, 안내소 지나면은 이제 바로 여기 주차장. 제가 지금 여기 주차장에다가 차를 세워놨거든요. 그리고 아까 제가 가리켰던 게 산림문화휴양관 여기고요. 참고로 그 화장실이 여기 산림문화휴양관 안에 있으니까 혹시라도 이제 화장실을 가고 싶으면은 이 산림문화휴양관 안에 거기 이용하면 돼요. 시설도 깨끗하고 좋고. 자, 등산을 어떻게 하냐면은 이 주차장 맞은편에 보면은 여기 다리가 있어요. 여기 다리, 요 다리를 건너가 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 도는 원점 회귀 코스예요. 이제 여기가 주차장이니까 주차장 맞은편에 등산로 입구가 있어요. 자연휴양림이라서 일단은 시설들은 굉장히 깔끔하고 뭐가 잘 돼 있어요. 뭐 이 정도면 주차장도 넓은 편이고. 아, 이쪽이 이제 성불산 등산로. 여기 어차피 지도가 있네. 여기 산지도가 있네요. 여기 이쪽이 주차장이고 그 맞은편 여기 다리. 저는 어떻게 갈 거냐면은 이 연두색 길, 이 연두색 산행 코스로 이제 쭉 올라가요. 이 능선길로 1봉, 그리고 또 초록색 능선길로 계속 올라가서 2봉, 3봉, 그리고 정상. 그리고 올 때는 이 파란색, 요게 아마 그 데크 구간인가 아마 그 일 거예요. 데크 구간. 이 데크 구간으로 통해 가지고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 현 위치로 돌아오는 코스로 요렇게 크게 한 바퀴 도는 코스.
근데 지금 보니까 이거 뭐 잡초가 굉장히 무성해 가지고 이거 뭐 제대로 갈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뭐 그 등산로 정비가 여기는 뭐 그렇게 잘 안 돼 있긴 하네요. 올라가면은 좋아요. 여기 지금 초반에만 좀 이런 거고, 이제 올라가는 그 길에는 그래도 좀 괜찮은 편이에요. 저 앞에 이정표 있네요. 네, 저는 이제 휴양림에서 올라왔죠. 성불산 방향은 이쪽 외길. 어쨌든 여기서부터 쭉 능선으로 타고 올라가야 돼요. 길은 이미 정해져 있어. 이게 뭐 헷갈리고 그럴 수가 없어요. 능선길 그냥 쭉 타고 가야 돼. 와, 오르막길 한번 더럽게 기네. 아이고, 최소한 400고지까지는 가야 돼요. 저 보이는 위쪽까지 일단 가야 돼. 이게 성불산 정상 높이가 520인데 저 능선, 제가 말한 능선이 고지가 400이거든요. 진짜 저 능선만 가면 진짜 힘든 거 하나도 없을 것 같아. 와, 초반부터 이게 급사가 나오니까 아예 진이 빠지네. 아, 몸이 안 풀린 상태에서 급사를 경험하니까 뭔가 체력 저하가 심해. 후, 힘들어. 현재 해발고도 332m. 얼추 한 60, 70m만 더 올라가면 되죠? 위로. 와, 진짜 여기 초반에 겁내 빡세네요. 조망 없죠? 아직 조망 보려면은 좀 더 올라가야 돼요. 지금 해발고도가 한 400m 정도 됐는데, 더 가야 돼. 아직 제 머리 위보다 높은 봉우리가 있는 거 보니까 일단 저 위까지는 가야 될 것 같아요. 저 위가 일단 제가 첫 번째로 도착해야 할 목적지예요. 능선, 능선. 여긴 좀 조망이 열려있네. 우와, 야씨, 그렇지. 이정표도 있고. 여기가 1봉. 일단 1봉까지는 도착해야 돼요. 그래야 사실 나머지는 고만고만 갈만해요. 1봉. 후. 그래도 많이는 아니어도 한정적으로 조망은 좀 보이긴 하네요. 아이고, 아, 좋다. 아, 일단 좀 숨은 좀 돌렸으니까 성불산 정상까지 1.1km라 사실 뭐 금방 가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 목적지 2봉으로 가겠습니다. 아, 그래도 조망 열려 있어서 시원하니 좋네. 화면에 이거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요 밑에 데크길 보이죠? 하산은 저는 저 데크길로 하산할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능선 타고 쭉 1봉, 2봉, 3봉 성불산 정상 찍고 다시 돌아와서 밑으로 이거 이렇게 걸어 다니는 그 데크길 있거든요. 요렇게 데크길 와가지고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내려가면은 이제 오늘 산행은 끝나는 거죠. 이거 나무 밑동 잘린 거 보이죠? 요거 자세히 보면은 불에 탄 흔적이거든요. 예전에 여기 성불산이 2017년도인가 18년도인가 그때 좀 크게 산불이 난 적이 있었대요. 그래가지고 일부 이제 나무가 소실이 됐는데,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 능선 기준으로 왼쪽은 굉장히 그 나무가 무성한데 오른쪽은 좀 많이 휑하거든요. 여기가 거의 화재로, 산불 화재로 아마 소실이 됐을 거예요. 그래도 뭐 나무를 많이 심었는가 그 산불 때문에 소실됐던 이 부분이 거의 뭐 울창하네요. 아이고, 저 일봉에서 많이 왔죠? 위에도 뭔가 하늘이 좀 열리는데? 그럼 여기가 그럼 2봉인가? 오, 암릉 보여요? 암릉 무시무시함. 아, 여기가 2봉이 아니구나. 오케이, 2봉까지 200m. 그러면은 저 위에 볼록 솟아있는 게 2봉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아, 근데 봉마다 정상석을 만들어줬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뭐 물론 이제 표지 목은 있으니까 여기가 1봉인지 2봉인지는 아는데, 그래도 약간 좀 욕심이 좀 나네. 능선 조망 보면서 산행하니까 일단 좋네요. 요런 짧지만 암릉 구간도 있고, 너무 좋아. 이렇게 가면서도 이게, 조망도 볼 수 있어서, 얼마나 좋아요. 후. 조망각 좀 잡히겠는데, 2봉. 아, 자, 2봉에서 보자. 후. 야, 아, 야, 2봉. 3봉까지 100m? 아, 저 앞에 전망데크 보여요? 그럼 저게 그럼 3봉인가? 그러면은 바로 옆에 있는 저 녀석이 정상일 가능성이 크네요. 오, 다네 진짜. 우와, 와, 대박 시원해. 우와, 짱이다. 오. 야, 이 성불산 자연휴양림도 굉장히 크게 잘 만들어놨네요. 엄청 넓네. 엄청 넓어. 이제 2봉 조망 구경도 다 있으니까 3봉으로 가도록 할게요. 바로 저 앞에 보이는 저 전망대 보이는 부분이 3봉 같아요, 제 느낌이. 오, 여기 바위 엄청 크다. 암릉 장난 아님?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자, 아, 여기 쉬었다 가기 좋네. 어? 야, 여기 쉬었다 가기 좋아. 와, 야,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 여기 암릉. 아예 한쪽에 다 암릉이네. 오, 멋있다. 진짜 한쪽이 다 암릉이야. 와. 오, 요런 난이도 높은 구간도 나오죠. 아이고, 아이고, 밧줄이 있으면 좀 더 안전할 텐데 밧줄은 없네요. 아이고. 자, 아이고, 아이고, 햇빛은 뜨는데 구름이 많으니까 뭔가 좀 뭐랄까 분위기가 좀 침침하다고 해야 되나? 괜히 암울하네. 전망대 금방 오네요. 오, 맞네. 여기가 3봉. 전망데크가 3봉. 오, 여기는 좀 3봉이 좀 깔끔하네. 오케이. 성불산 정상까지 500m. 저기 그러면은 정상이 맞는 것 같은데? 와, 야, 힘들만 하겠네. 이거 내려갔다가 올라가네요. 아이고야. 저렇게 뾰족 나와 있는 게 군자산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보니까 진짜 모르겠다. 아, 도덕산. 이 앞에 있는 게 도덕산인가 보네요. 아, 근데 바람 너무 잘 분다. 와, 진짜 너무 시원하다. 진짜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제가 있는 위치가 3봉이고, 그리고 마지막 성불산 정상은 쪼기. 아, 이제 땀 좀 식히고 출발하는 걸로 할게요. 아유, 좀 쉬어야지. 자, 그럼 저는 마지막 최종 목적지 성불산 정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여기 한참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우와, 장난 아닌데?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기가 갈림길이네. 일단은 그 성불산 방향으로 일단 가서 성불산 정상을 찍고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이제 저 휴양림 방향으로 가야지만이 아까 그 능선길에 있는 데크길을 걸어서 이제 제 주차장으로 갈 수 있어요. 일단 여기 삼거리 기점 일단 알아놔야지. 오케이, 일단은 성불산 정상까지 400m 요 짝으로. <clears throat> 여기는 400m 갔다가 다시 400m로 돌아와야 돼요. 성불산 정상석을 쉽게 보여준 생각이 없나? 아, 여기 좀 경사가 좀 세네요. 아이고, 막판에. 뭐요? 이 봉우리가 아니었네. 이 봉우리를 넘어서 저 뒤에 있는 게 진짜였네. Hey, fake. Wow. 야우, 요런 위험한 구간도 있었네. 약간 칼바위 능선 느낌이다, 여기. 까딱 잘못하면 진짜 굴러 떨어질 듯. 오, 조심해야 돼요, 여기. 조심해야 돼. 칼바위. 우와, 진짜 바위 조망 맛집은 맞다. 진짜 얼마 안 남았다. 후! 마지막 정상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깨알 조망터들이 조금씩 조금씩 있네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성불산 정상 램블러 배지가 획득된 거 보니까 이제 진짜 정상이 코앞인 것 같아요. 진짜. 정상 전 막판에 약간의 요런 깔딱 구간은 있어요. 요 깔딱 구간만 넘기면 끝! 이정표 있죠? 저는 이제 2.8km만 가면은 주차장. 여기는 또 매전리 방향은 또 다른 코스가 있나 보네요. 아, 여기 있다. 성불산 정상석. 아, 반갑다, 성불산. 520m. 이게 올라오면서 능선에 조망은 많이 있었는데 막상 여기 성불산 정상에서는 조망은 없네요. 1봉, 2봉, 3봉 조망들이 너무 우수해가지고 아, 미련 없어요. 아이고, 어이, 분위기가 이렇게 심상치가 않지? 바람은 너무 찬데? 생각보다 추워요. 막 으슬으슬해. 일단은 빨리 서둘러 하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제 아까 그 삼거리로 다시 돌아가서 자연휴양림 방향으로 가면 돼요. 자, 조심해서 여기 경사 세니까 천천히 내려가야 돼요. 근데 이렇게 많이 올라왔나?
오, 미끄러. 미끄러, 미끄러. 삼거리 도착. 삼거리. 자, 제가 방금 성불산 정상에서 왔죠. 이제 제가 가야 할 곳이 저 휴양림 1.1km 방향 이쪽으로 가야 돼요. 고고. 자, 이쪽 길은 얼마나 안 좋을라나. 아직까지는 뭐 무난무난한데, 여긴 뭐 약간 나무로 계단처럼 일단 좀 박아놨고 아주 좋고, 여기 경사가 좀 센 편이기는 한데 괜찮은 이유가 요렇게 이제 나무 계단식으로 해놓으니까 그래도 조금 부담은 좀 덜하네요. 조금 더 내려오니까 이게 <laughs> 길이 조금 경사가 좀 세지는데, 아, 역시 처음부터 끝까지 좋은 하산길은 없네. 어느 정도 조금 이렇게 급사는 각오를 해야 돼요. 그나마 그래도 괜찮은 거는 이렇게 줄이 있으니까 이게 잡으면서 내려올 수 있어요. 이정표가 있네요. 자, 여기 이정표를 잘 봐야 돼, 여기서. 오케이. 자, 이정표를 보면, 제가 여기 성불산 700m 내려왔죠. 그리고 지금 곤충원 방향 600m가 있고 휴양림 방향 800m가 있는데, 이 곤충원 방향으로 가면은 그 제가 아까 하산길에 얘기했던 그 능선에 있는 그 중턱에 있는 데크길을 갈 수가 없어요. 완전히 이거는 아예 그 저기 자연휴양림 그 도로로 완전히 내려가는 거라, 일단은 요 휴양림 방향으로 가야 그 산중턱에 있는 그 데크길을 갈 수가 있어요. 여기 휴양림 방향 여기로, 여기 800m. 아, 뭐 길이 좀 편해요. 뭐 힘들지가 않아. 이쪽으로 가도 난이도가 올라가고 그런 거 아니니까 곤충원으로 안 가고 이쪽으로 가도 돼요. 요런 산림을 느끼면서 힐링하면 돼. 힐링. 완전 뭐 여기 완전 산림. 딱 산책 느낌이잖아. 얼마나 좋아요. 시원하게 좋네 아주 그냥. 역시 하산은 이런 맛이 있어야지. 하산이 편해야 돼. 아, 지난번에 그 막장봉, 와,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아니, 하산이 하산이 아니라니까요. 와, 뭔 계속 올라가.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와, 진짜 죽을 뻔했어 진짜. 아, 진짜 하산은 이래야 돼. 아, 오늘은 진짜 제대로 힐링한다 진짜. 산행은 이렇게 힐링을 해야지. 아이고. 이정표가 있죠? 여기서 또 삼거리네.
어디 보자. 지금 제가 2.1km를 왔고, 보면은 수석전시관이 600m, 그리고 저는 이제 휴양림 방으로 가야죠. 1.2km? 뭐요? 더 늘어났네? 자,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수석전시관, 이쪽으로 가면은 휴양림인데, 저는 당연히 휴양림 방향 이쪽 능선으로 계속 가야죠. 산행이 도저히 힘들다, 나는 빨리 편한 길로 가고 싶다면은 그냥 도중에 그 자연 휴양림 그 도로로 그냥 내려가셔도 돼요. 내려가는 길은 방금처럼 몇 군데가 있으니까 너무 힘들어 하면은 내려가시면 됩니다. 뭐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여기 물론 약간의 이렇게 오르막길이 있긴 있는데 일반 그냥 길 수준이라서 뭐 지치거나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갈만해요. 이정표가 보이죠? 계단길도 있네? 아, 옛날 여기 등산로였나 보네. 자, 어디 봅시다. 자, 내려가도 휴양림, 앞으로 가도 휴양림. 하지만 저는 계속 이 앞으로죠. 그 데크길을 가기 위해서 저는 계속 이 앞으로. 오호, 드디어 데크길 나왔네. 아, 제가 가고 싶었던 그 데크길 드디어 나왔네요. 이 보이죠? 요렇게 해가지고 요 능선길 이어져 있는 데크길. 이 데크길에서 제가 위에서 능선길을 올라가면서 보지 못했던 그 옆면의 바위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이제 요런 그 바위를 볼 수가 있는 거죠. 아, 이렇게 뭐 조망도 어느 정도 열려 있고 괜찮은 것 같은데요? 참 이렇게 길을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아, 너무 좋다. 아, 뭐요, 오르막길도 있었네. 아이고, 거기 뭐야? 어? 뭐지? 전망대인가? 아, 전망대 구경은 해야죠. 이정표 있죠? 여기서부터는 잠깐만, 이정표가 어떻게 돼 있냐? 아, 저 위로 올라가면은 1봉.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저는 이제 휴양림 방향 500m로 내려가야 돼요. 내려가기 전에 마지막 요 조망터, 마지막 요 조망터에서 좀만 숨 좀 돌리고 내려갈게요.
저 주차장 보이네. 저 차 세워둔 데 보이네. 저기 제 차가 보여요. 내가 봤을 때는 요 중턱이나 어디 등산로와 연결돼 있어가지고 내려갈 것 같은데? 좋네요. 바로 내려갈게요. 여기 경사 좀 있으려나? 조심해야지. 여기 밑으로. 아니, 여기 하산길은 진짜 완전 야생인데? 다른데 하산길이랑은 너무 심각하게 비교가 되는데요? 너무 정비가 하나도 안 돼 있고 등산로가 뭔가 이상한데? 너무 너무 달라. 엄청 엄청 난이도가 급격하게 올라가는데? 우와, 씨. 아유, 너무 너무 관리를 하나도 안 하는데 여기. 어우, 씨. 야, 씨, 뭐냐 여기? 여기, 저 계단 보인다. 드디어 뭔가 계단 같은 게 보이긴 하네요. 여기서부터는 조금 관리를 하네. 여기서부터는. 와, 씨. 어우. 이정표를 봐야지. 어디 보자. 네, 1봉. 어디 봅시다. 오른쪽으로 가면 성불산이네. 이쪽으로 갈 일은 절대 없을 것 같고. 여기 간판 하나가 없어졌네. 여기 뭐 하나 이쪽으로 붙어 있는 게 있었을 것 같은데. 예전에 뭐 저는 당연히 뭐 이쪽 방향밖에 없으니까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내려가기 전에도 이런 나무 데크길이 있네요. 아유, 이런 길만 있으면 좋았는데, 아이고야. 와, 여기 내려오는데 생각보다 경사가, 아니 뭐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전체 뭐 산행 기준으로 보면은 그렇게 험한 건 아니지만, 여기 성불산 경사 중에서는 방금 그 하산길이 난이도가 좀 있었어요. 내려오실 때 저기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요런 데크길이 너무 좋아. 와, 이게 마지막으로 요런 그 바위, 요런 절벽 조망을 딱 보여주네. 아, 좋다. 여기는 진짜 잘 해놓은 것 같아. 우와, 바위 엄청 커. 오, 여기 뭐 쉬워? 낙석주의 이런 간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무서운데? 후. 이정표 있네요. 후. 아. 올라가면 1봉. 저는 그러면은 하산 밑으로 300m. 300m만 가면 이제 진짜 진짜 끝이다. 진짜 끝이야. 우. 아.
어느 정도 내려오니까 경사가 조금 완만해지긴 했거든요. 거의 다 내려온 것 같긴 해요, 지금 분위기가. 저기 앞에 어떤 그 자연휴양림에 있는 건물들이 내 눈높이와 거의 비슷해지고 있어. 확실하죠? 완전 다 왔죠? 아, 이정표가 너무 반갑다, 진짜. 아이고. 아, 와, 성불산 1.6km. 후. 휴양림까지 100m도 안 남았죠? 아, 와, 저 도로 보인다. 아, 이제 뭐, 다 왔네, 뭐. 주차장, 저 주차장 바로 보이잖아요. 아이, 뭐, 다 왔네. 아, 이렇게 호수로 연결됐구나. 오, 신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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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게 되네. 후. 아, 아이고. 좋았다. 에어 터는 데가 있나? 오, 에어건도 있죠. 아이고, 에어건 좀 털어주고. 아, 이렇게 보면 확실히 알 수 있네. 제가 어떻게 왔었냐? 처음에 여기가 아마 주차장이가 될 거예요. 여기가 주차장이가 돼가지고 요 녹색 연두색으로 쭉 올라온 이 코스. 와, 이 코스가 가장 힘들었어, 진짜. 여기서 여기가 지금 현재 해발고도가 한 100, 150인가? 굉장히 낮아요. 425까지 한 방에 쫙 치고 올라가야 돼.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능선길로 무난무난하게 2봉, 3봉 찍고, 그리고 성불산 정상 찍고, 그리고 다시 삼거리로 와서 요 하산길로 왔다가, 여기서 그냥 빨리 하산하고 싶다면은 그냥 이 밑으로 그냥 내려가 버리면은 뭐 쉽게 갈 수 있고요. 좀 더 산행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제가 왔던 게 그대로. 저는 이제 이쪽으로 더 갔죠. 여기 또 길이 또 갈라지는데 저는 요 위쪽으로 올라가서 전망대 마지막 1봉 밑에 있는 그 전망대까지 보고 요렇게 하산을 한 거죠. 뭐 금방 제가 세워놨던 주차장에 도착했네요. 제 타이머 기준으로 보니까 제 총 산행 시간이 2시간 한 36분 정도 되네요. 생각보다 여기 성불산이 산이 좀 작아가지고 뭐 산행 길이가 그렇게 길진 않아요. 좀 짧아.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그 산 중턱에 있는 그 데크길까지 다 이제 다 돌고 오시는 거를 추천을 해요. 코스가 워낙 짧으니까. 안 그러면은 산행이 금방 끝나. 이동 시간이 2시간 12분밖에 안 돼요. 나머지는 이제 휴식 시간이고, 이동 거리가 4.7km, 아, 442m 되네요. 총 획득 고도가. 성불산 꽤 괜찮았던 것 같고요. 그 능선 그 조망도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산행 영상은 일단 마무리 하고요. 저는 그럼 또 다음 좋은 산행지에서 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